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을 반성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가능성이 있는 존재이다. 때문에 우리는 항상 스스로를 돌아보고 반성해야 한다. 하지만 대인관계에서는 조금 다르다. 사람은 발전할 수 있지만 그 근본은 변하지 않기에 상황에 따라서 자신의 밑바닥을 드러내곤 한다. 슬프게도 우리에게는 상대방의 반성을 기다려줄 여유가 없다. 그저 상대방의 본질을 꿰뚫어 보고 이에 적절한 대처를 하는 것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일 뿐이다. 그 누구에게도 의지하지 마라. 우리는 대단한 명성을 가진 사람들을 무분별하게 따르려는 경향이 있다. 자신의 처지와는 안 맞는 방향인데 미래에 대한 불안함도 있고 자신이 가는 길이 맞는 길인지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름이 높은 사람들을 무비판적으로 따라가게 된다. 그들을 참고하는 것은 올바른 방법이다. 하지만 결국 내가 기준으로 삼아야 할 것은 내 마음속의 등불이다. 아무리 훌륭한 사람도 내 인생을 책임져 주지 않는다. 결국 믿을 것은 자신의 가치관이나 소신이며 우리는 나를 제외한 그 누구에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라. 마음을 나눈 사람들과 친밀하게 지내는 것은 좋은 일이다. 하지만 우리는 그 관계에서 반드시 갖추어야 할 것이 있다. 그것은 존경이다. 존경이 빠진 인간관계가 지나치게 가깝게 될 때 그것이 윗사람이면 위험하고 아랫사람이면 조심성이 없어진다. 당장 그런 관계가 좋아서 급속도로 가까워질 수는 있지만 존경이 빠진 인간관계는 결국 시간이 지나면 파국으로 치닫게 된다. 소중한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해서라도 인간관계는 항상 존경이 선행되어야 한다. 절대로 남에게 하소연하지 말라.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부당한 처우를 당했다는 것을 남에게 한탄하여 새로운 부당함을 유발하게 하고 동정심을 사려다가 즐거움과 경멸을 불러일으키기도 한다. 자신의 불운한 처지를 하소연하게 되면 얻는 것보다 잃는 것이 더 많다. 당장 눈앞에 마음속 후련함을 위해서 만들지 않아도 될 새로운 불운을 불러일으키는 것과 같다. 내가 힘들 때 조력을 구할 수는 있지만 아무런 의미 없는 하소연은 안 하는 것이 멀리 보았을 때 자신에게 이득이다.
다른 사람에게 기대를 걸지 마라. 내가 생각할 때 타인이 명백하게 잘못된 생각이나 행동을 하고 있더라도 이것을 교화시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다. 사람은 각자 다른 객체이고 독립된 인격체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사람에게 무엇인가를 기대하게 되면 자신은 높은 확률로 실망하게 될 것이며 불행하다고 느끼게 될 것이다. 타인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무엇인가를 바꾸거나 더 나아질 것이라는 기대를 하지 마라. 그것은 내가 그들보다 잘나서가 아니라 내가 불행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이다. 자신에 대한 평판 따위는 신경 쓰지 마라. 사람은 누구나 자신에 대한 객관적인 평가를 궁금해한다. 그리고 그 평판이 혹시나 나쁘지 않을까 전전긍긍하며 자신에 대해 좋지 않은 평판을 바꾸기 위해서 노력한다. 하지만 그럴 필요 없다. 아니, 그래서는 안 된다. 자신에 대해서 평판을 하는 사람은 그러한 평판을 하는 내용에 대해서 책임을 지지 않는다. 나를 비난했던 사람들은 내 몸이 높아지면 제일 앞장서서 나를 찬양할 사람들이다. 때문에 참고는 하드에 휘둘려서는 안 된다. 아픈 내 손가락을 남들에게 보이지 마라. 나의 아픈 손가락은 정당한 비용을 지불하고 치료해 줄 수 있는 사람에게만 보여주어야 한다. 그렇지 않은 사람에게 함부로 보여주었다가는 그 사람으로부터 비웃음을 사거나 혹은 그 약점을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을 채우기를 원하는 불의의 표적이 될 뿐이다. 나의 아픔은 온전히 나의 것이다. 아무리 친한 사람도 나의 아픔을 공유할 수는 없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나의 아픔을 절대로 밖으로 드러내지 않는 신중함이 우리에게는 필요하다. 모든 재앙은 입에서 나온다. 말이라는 것은 사람의 생각이나 행동이 아주 쉽고 간편하게 나오는 통로이다. 아무리 내면이 훌륭하고 선행을 쌓은 사람도 말을 잘 못하는 순간 그 모든 공을 없던 것으로 만들어 버릴 수 있다. 간교한 말로 자신을 꾸미는 사람은 신뢰를 잃게 되고 상대방의 입장을 배려한 조심스러운 말은 싸움을 피할 수 있게 한다. 그렇기 때문에 말은 항상 살피고 또 살펴서 최종적으로 뱉어야 한다. 나의 생각 없이 던진 말 한마디가 사람을 죽일 수도 살릴 수도 있다. 항상 사람을 살리는 말을 해야 한다.
시간을 두고 거절하라. 어떤 부탁을 했을 때 그 자리에서 승낙하거나 거절하면 상대방은 고마움을 모르거나 매우 실망하게 된다. 승낙할 때는 적당한 시간을 두고 승낙해야 한다. 그래야 간절한 마음을 갖게 되고 마침내 승낙을 얻었을 때 감사한 마음이 더욱 커진다. 마찬가지로 거절할 때도 적당한 시간을 두고 정중하게 거절해야 한다. 그래야 상대방이 어느 정도 기대감을 내려놓게 되고 큰 실망 없이 거절을 받아들일 수 있게 된다. 시간의 흐름 속에 감정적 부분이 빛이 바래질 때까지 기다려야만 한다. 타인에게 관대하지 마라. 타인에게 예의를 갖추고 친절해야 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다. 하지만 모든 일이 중용을 벗어나게 되면 사고가 생기듯이 관대함이 지나치게 되면 상대방은 무례해진다. 세상 사람들이 모두가 내 마음과 같지 않으며 조금만 만만해 보이면 아무런 조심성 없이 자신의 마음대로 행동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 이런 사람들에게 관대해서는 안 된다. 예의를 중시하는 옛 성현의 지혜를 맹목적으로 따르고 지나치게 타인에게 관대하게 되면 내 주변이 이리 승냥이떼로 가득하게 될 것이다. 속마음을 드러내지 마라. 내가 나의 마음속 깊은 곳 속마음을 드러냈을 때 얻는 것보다는 잃는 것이 많다. 아무리 상대방이 믿을 수 있는 사람이고 좋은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그것은 나와의 관계에서 비추어지는 모습일 뿐이다. 사람은 상황이 변하면 나와의 관계 또한 변해 나의 성향을 파악한 상대방은 나를 깔아뭉개거나 아첨하는 식으로 악용할 수 있다. 우리는 우리들 스스로를 보호해야만 한다. 욕설을 욕설로 되돌려주는 기술은 상스러운 자들의 몫이다. 내가 욕설을 들었을 때 무조건 참는 것이 능사는 아니다. 만약 참기만 한다면 상대는 나를 우습게 보고 더욱 심한 욕설을 할지도 모른다. 하지만 대응의 방법이 똑같은 욕설일 필요는 없을 것이다. 혹시나 누군가가 나를 욕할지라도 똑같은 욕설로 대응하지 말고 좀 더 현명한 대응을 해야 한다. 사람을 대할 때는 너무 가까이도 너무 멀리도 하지 말라. 사람을 대할 때는 불을 대하듯 하라. 다가갈 때는 타지 않을 정도로, 멀어질 때는 얼지 않을 만큼만. 인간관계에서 친하다고 함부로 대하는 경우에는 사이를 망칠 수 있고, 친분이 없다고 벽을 쌓으면 관계는 호전되지 않는다. 너무 멀지도 가깝지도 않은 적당한 선을 지킨다면 우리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이다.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자보다 결점을 친절하게 말해주는 친구를 가까이 하라. 모든 언행을 칭찬하는 사람은 나에게 무엇인가 원하는 것이 있는 사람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의 칭찬은 진심에서 우러나온 칭찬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 자기 객관화가 어려운 우리는 나에 대한 결점을 말해주는 사람을 가까이 해야 한다. 너무 무례하게 나의 결점을 지적하는 사람은 나를 만만하게 보는 것이기 때문에 멀리 해야 하지만 예의를 갖추어서 정중하게 나의 결점을 말해주는 사람이라면 많은 시간을 함께 해야 한다. 친구란 추측과 침묵의 대가여야 한다. 그대는 모든 것을 보려고 해서는 안 된다. 사람은 감추고 싶은 비밀이 한두 가지는 있다. 진정한 친구라면 모든 것을 공유하려고 하기보다는 친구의 비밀에 대해서 침묵해 주어야 한다. 우리는 친구와 오랜 시간 함께 지내고 많은 대화를 나누었기 때문에 친구의 비밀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추측이 가능하다. 굳이 다 알려고 하지 않고 추측으로 만족한다면 우정이 더욱 돈독해질 것이다.